원트 1800억 이상 나오는 꼭 알아둬야 하는 강화장사. 안녕하십니까, 강장에서 살아남기입니다. 현재 거의 모든 오버롤대에 사카 강화장사 배율이 박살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아직 숨겨져 있는 강화장사가 있는데 요즘 떠오르고 있는 112 강화장사다. 탄수는 낮추고 try수를 올리는 방법이다. 직접 이 강화장사를 해보면서 10번 중 8번은 이득 봤던 강화장사 같다. 얼마 정도 차이나면 좋아요? 재료 넣는 법부터 설명해주고 천천히 알려주겠다. 재료 넣는 법은 1, 107 5장 57%, 2, 3 115장 56%, 3, 4 24%. 이제 1카 4카 얼마 차이면 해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알겠다. 1카와 4카가 2400억 차이면 진행해라. 예시 매물로는 이 매물들이 있다. ICON 드로그바, 23 TOTS 발베르데, 아이콘 우고 산체스, 23 TOTS 카림 벤제마, FC 홀란, CC 포를란이 있다. 현재 배율이 가장 좋은 드로그바 기준으로 1트 1823억이 나온다. 도움됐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드로그바 현재 기준 1트 1823억, 2트 1498억, 3트 1173억, 4트 848억, 5트 522억, 6트 198억, 7트에서 120.